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상호 제안한 바 있습니다. 이후 제안 사업에 대해 실무부서 간 협의체를 운영하면서 소재 보건지소를 리모델링하여 이상 경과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박원순
역사적인 날입니다. 우리 염태 이 지원하고 상호 교류하고 또 상호 윈윈할 수 있는 이런 상생하는 그런 도시 간 그 지자체. 그래서 다른 지방 도시에 가는 걸 굉장히 꺼리는 그런 일들이.
들이었는데 우리 서울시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서울 지역과 작은 시골의 지역까지도 이렇게 희망과 용기를 주시고 이런 기회를 만들어 주신 우리 존경하는 박원순 시장님과 농촌 지역도 얼마든지 희망 있는 땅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들을 쭉 같이 실천을 염태영 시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광역자치단체와 기초자치, 서울시는 대한민국의 수도이고 완주군은 농업농촌을 살려가는 수도로 한번 만들어.
지역이 보유한 자원을 최대한 공유 활용하고 지속 가능한 협력 사업을 발굴하여 양시 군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 나가는 데 적극 협력하기로 하는 내용입니다. 서명이 완료됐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서울시와 완주군 간부님께서 함께 자, 그대로 계시고요. 다음은 서울.